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영풍 TV입니다. 동덕여대 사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? 지금 그 손해배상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일단 이 학생들이 취업 박람회, 그러니까 4학년들이 참여하는 취업 박람회장을 엉망으로 만들어 놨는데, 그 취업 박람회 행사를 진행하던 업체가 한 3억 원 정도 손해를 봤다. 이렇게 해서 학교 측이 동덕여대 총학생회 쪽에 3억 원의 손해배상을 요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3억 원대 기물파손 비용을 청구했는데 총학생회 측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. 불특정 다수의 자발적인 행동이다 면서 발을 빼고 있다는 거죠. 불특정 다수의 자발적인 행동으로 취업 박람회장이 그냥 엉망이 되었으니까 총학생회는 책임이 없다, 이 말입니다. 이거 어디까지 인정해 줄 수 있을까요? 지금 그 동덕여대가 남녀공학으로 전환할 수도 있다는 아이디어가 나온 게 최초 11월 8일입니까? 11월 초입니다. 하여튼. 그런데 이게 갑자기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아주 과격한 시위, 아주 과격한 양상을 띠게 됐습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뭐 학교 설립자의 뭐 친인척으로 보이는 그분의 그 어떤 흉상에다가 그냥 먹칠을 하고, 또 취업 박람회장 엉망이 되고, 또 졸업 예정자들의 그 음악 연주도 뭐 못할 뻔하고 뭐 등등, 또 뭐 지나가는 여교수에게 뭐 아주 막말을 퍼부어대는 이런 현상이 불특정 다수다 이거죠. 총학생회 측 이야기는. 자, 그런데 이제 이 3억 원대의 피해 보상을 가면 누가 해야 됩니까? 그럼 누가 해야 되죠? 총학생회가 책임질 수 없다고 한다면 그 취업 박람회장에 난입해서 난동을 부렸던 그 학생들을 다 CCTV가 있을 테니까 채증을 해서 잡아내야 된다, 이 소리입니다, 지금. 자, 지금 그래서 사태가 지금 굉장히 희한하게 흘러가는데요. 총학생회 측은 이런 입장이에요. 학우들이 분노로 자발적으로 행동했다. 학생회가 지시하지 않았음에도 학생들이 이런 행동을 왜 하게 됐는지에 초점을 맞춰주면 좋겠다. 캠퍼스 건물을 레커칠로 뒤덮고 뭐 페인트 칠한 거 있잖아요. 취업 박람회 기물을 파손하는 등 행위는 총학이 주도한 것이 아니고 불특정 다수의 자발적 행동이다. 여러분 이거 수긍할 수 있겠습니까?
대학 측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여러분이 지금 학생 대표 아닌가? 대표성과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학생총회도 한 것 아닌가? 지금 대표성을 부정하는 것처럼 들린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. 총학이 학생총회를 개최했습니다. 학생총회를 개최해서 남녀공학 이 찬반 투표를 했는데 이게 11월 20일 기사네요. 3일 전 내용입니다. 여기 보면은 재학생이 6,500명쯤 되는데 여기 한 30%인 1,941명이 나와가지고 그 운동장에 나와서 공개 투표를 했어요. 그러면서 이 총회 학생의 총회 정족수는 650명이기 때문에 이걸 훨씬 넘겼어요. 1941명이 나왔기 때문에 전교생의 한 30%가 나왔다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거수 투표를 했는데 1941명 중에 반대가 거의 1900표 이상, 거의 뭐 90몇 프로로 반대로 압도적으로 통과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학생총회를 개최할 수 있는 대표성 있는 기구는 총학생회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학생총회는 열면서 지금 기물이 파손이 됐다든지 어떤 취업 박람회 업체의 피해 보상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못 지겠다. 이거 굉장히 말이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. 자, 그러면서 그 총학생회장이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학생총회에서 의결된 안건들을 대학 본부에서 절대 좌시하면 안 된다. 동덕여대를 지키기 위한 학생들의 시위를 그저 폭동이라 부르는 이 사회의 차가운 시선에도 민주동덕이 꽃필 수 있도록 학우 여러분들의 요구 실현을 위해 학생이 주인이 되는 학교를 위해 노력하는 총학생회가 되겠다. 이거 뭐 시위나 이런 것들 뭐 주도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이야기를 하네요. 특히 뭐 민주동덕, 민주라는 말을 이런 데 함부로 씁니까? 지금 좋아요. 뭐 총학생회가 지시하지는 않았다고 칩시다. 하지만 그 불특정 다수라는 학생들도 총학생회의 멤버이잖아요. 회원이잖아요. 그러면 어떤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서 학교 기물을 파손하고 뭐 건물을 점거하고 학교의 업무 방해를 했다면 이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총학생회장이나 뭐 집행부가 책임을 못 진다면 그럼 이건 어떻게 되냐면 형사사건으로 비화할 겁니다.
그 기물을 파손한 사람을 CCTV로 다 찾아낼 거예요, 아마. 그러니까 경찰에 고발을 하게 되겠죠, 학교 측이. 왜냐? 학교 측이 취업박람회장 그 피해 보상 3억 원을 보상할 수가 없죠. 학교가 그런 게 아닌데. 행위를 유발한 사람은 다른 데 있잖아요. 학생들이잖아요. 그래서 이걸 조사해 달라고 경찰에 고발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렇죠. 그렇게 되면 결국은 그 학생들이 특정이 되어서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되면 결국 총학생회가 나서서 그 학생들의 어떤 권리 보호를 위해서 앞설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됩니다. 결론은 총학생회가 빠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대표성 있는 책임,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. 지금 이 동덕여대 이 난동으로 표현합니다. 많은 언론들이. 이 과정에서 그 여성의 당이라는 그 여성의 당 당원들이 학생들 뭐 시위하고 집회하는데 나타나서 같이 피켓을 들고 했는데 그 여성의 당이라는 외부 세력이 인발부한 흔적들이 지금 나타났잖아요. 사진 찍혀 있었거든요. 이런 것들을 보면 아, 이 급진 페미니스트들이 이 사건에 관여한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을 받아요. 근데 여성의 당 같은 경우는 페미는 페미인데 생물학적인 여성만 존중합니다. 여성의 당은 남성들이 당원은 될 수 있는데 주요 당직자, 지도부는 될 수가 없고 성전환을 한 트랜스젠더는 또 인정하지 않습니다. 여성의 당은. 그러니까 순수 생물학적인 여성만 당의 지도부가 될 수 있는 아주 독특한 정당입니다. 이 정당의 지역의 시당 위원장 이런 사람들이 같이 피켓 들고 시위하고 집회하다가 사진이 찍혔어요. 학생들이 찾아냈어요. 아, 이 사람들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니에요. <laughs> 알고 봤더니 여성의 당 당직자, 뭐 지역위원장 이런 겁니다. 지금 여러 언론에서 이 동덕여대 사태가 이 중대범죄다. 가차없이 엄벌해야 된다. 그리고 퇴학시켜야 된다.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뭐 뉴데일리의 칼럼들을 보면은 뭐 여자 대학교가 필요하다, 뭐 필요하지 않다. 이거는 내부 구성원들이 알아서 결정해야 될 일인데 이 과정에서 아주 폭력적인 집회라든지 폭력적인 난동이 벌어졌을 경우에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우리 사회가 어떤 이유로든 이건 용납해서는 안 된다. 이런 여론이 많습니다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총학생회가 일단 당장 그 취업 박람회 피해 발생액 3억 원, 아, 그건 우리가 책임질 수 없다. 그건 불특정 다수의 학생들이 한 것이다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그게 돌고 돌아서 결론은 뭐냐면 총학생회가 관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 학생이 쉽게 하면 집기를 부수는 학생이 특정이 됐다고 합시다.
CCTV를 보니까. 그럼 그 학생은 결국 도움을 누구한테 요청하겠습니까? 자기 엄마 아버지에게 요청하겠습니까? 아니죠. 총학생회의 도움을 요청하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총학생회의 사회적 책임은 나몰라라 하고, 그러면 이런 아주 폭력적인 시위나 난동을 방치했다 이 말입니까? 그건 아니죠. 그런 측면에서 보면 총학생회의 어떤 이런 변명은 너무 무책임한 것이 아닌가, 그런 비판을 받기에 충분합니다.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.